어디야?
아닌 것 같아. 하늘이 보이네, 다이라, 하늘.
아, 여기 있는데?
어, 하늘 색깔이 보이지? 여기 하늘 색깔이 어디 있어?
어디가 봐.
어, 여긴가 봐. 이건, 이건 어딜까? 그럼 이건 어딜까? 음, 맞았어.
새우, 새우, 보다, 나고 가, 나고 가.
작은 건 그것도 할 수 있어? 다 이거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할 수 있을까?
응. 가미가 또 뜨고, 와갑니다. 비가 언 나갑니다. 우와, 바다, 바다, 없노.
햇님이
오 연락처 준다고 화상통화로 지금 경과를 알려준대. 상처에서 봐주시겠다.
내가 지금 일단 상처 사진을 보내긴 했는데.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봅니다. 거미가 쫓아고 올라갑니다.
와.
우와. 따끔, 따끔.
와 잘한다 다혜리.
우와, 진짜 잘한다. 어, 됐다, 됐다.
움직이면 다시 해야 돼. 움직이면 다시 해야 돼.
어, 움직이면 다시 해야 돼, 다이라. 어, 아.
와우.
됐다.
됐다.
오, 잘 붙였네, 다이리. 잘 참았네, 그치? 응, 우리 아가 아팠어. 유치원 가서 뛰면 안 돼.
그럼 또 이렇게 다가묻다.
나다. <laughs> 뭐야, 그게?
비.
핀이야?
응. 아피야, 그거 다 시켰어.
마스크 계속 끼고 있을 거야?
음. 이거 봐.
우와.
일어나도요.
티라노사우루스?
어, 너무 많이 갔네. 너무 많이다. 나는 멍멍이의 로봇일까봐. 개비나까도 그만해. 우다 집에 갔다요.
음, 맞아요. 그랬죠. 아유, 눈썹이 다 빠졌어. 눈썹 빠져가지고 큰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날, 우다이, 민영, 우다이,
엄마는? 아빠는? 누나는? 윤다인.
우다이, 어머니입니다.
엄마입니다. 써 있어, 여기에?
응, 여기에서 어머, 이름입니다.
엄마입니다. 써 있는 거야, 여기에?
응, 어머니입니다.
음. 엄마 이름이 뭔데?
엄마, 이름,
엄마는?
이민영, 이비입니다.
음. 다혜리 최고.
어머니요.
아빠는?
누가 최고야? 엄마가 최고야?
어때?
여기 아니네.
하두야.
여기 아니네. 응, 여기 아니네.
양이네.
이건 어딜까?
여기까? 맞았다.
맞네. 맞...
내 호재? 응.
어, 조심, 조심.
너 호재했다, 엄마. 아이, 아이.
잘했어.
누나가 주사 줄게. 자. 에이, 엄마.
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거야. 어떻게 반찬이 나왔는데 제일 먼저 달라는 게 콩나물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자, 음, 맛있어? 엄마가 다리 콩나물도 해줘야겠다. 콩나물 또 줘?
나, 응, 가나.